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봉실이라고 합니다. 이 앞전에 음, 교감을 나눈 아름이와 함께 있었던 아이입니다. 어, 지금은 아직, 네, 아직은 아픈 음, 상황에서 견주님과 함께 잘 버티고 있어요. 주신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실이는 아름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는 것을 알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항암제랑 다른 약이랑 먹는 것이 많은데 약 먹는 게 힘들지는 않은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목에 나쁜 종양이 있다고요. 숨 쉴 때나 음식 먹을 때 많이 불편하진 않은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언니랑 함께 출퇴근하는데 괜찮은지, 네, 무리, 혹시나 무리가 되지는 않는지 염려하신다고요. 언니랑 가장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궁금하다 하셨고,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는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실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모습, 보여진 모습은요, 근심 어린 표정으로 쉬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어쩌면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봉실이 안녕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근심이 많은 얼굴이네. 네, 기운나는 일이 최근엔 없네요. 라고 합니다. 언니가 봉실이에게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어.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좋다 싫다 나쁘다 그런 뜻은 아니었지만 그냥 조용히 듣고만 있는 것 같았어요. 봉실이는 아름이가 무지개 다리 건넜다는 것을 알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감정적인 전달을 많이 받았거든요. 빈자리의 공기, 공간, 그리움. 네, 그런 것들이 마음에 전해져 옵니다. 약간 슬픈 그런 것은 아닌데요. 그리움으로 채워져 있어요. 네, 그리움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제가 하나 틀리지 않는다고 늘 확-, 확신한 부분이 있어요. 마음으로 받은 교감의 내용은요, 절대 틀리지 않는다고 저는 확신하고 늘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마음으로 전해지는 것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리움. 항암제랑 다른 약이랑 먹는 것이 많은데 약 먹는 거 힘들진 않니? 라고 물었습니다. 속이 너무 좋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먹고 나면 배가 불룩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힘들다, 뭐 아프다, 불편하다 이런 것보다는요, 속이 좋지 않대요. 먹고 나면 무언가 얹혀진 듯한 느낌도 든다라고 하네요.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는다라고도 하네요. 목에 나쁜 종양이 있대. 숨 쉴 때나 음식 먹을 때 많이 불편하진 않니? 라고 물었습니다. 음, 받은 느낌 그대로 전해드릴게요. 목을 죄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부은 듯한 느낌이요. 다행히 뻣뻣하지는 않아요. 이게 뻣뻣하면 제가 그 코로나 걸렸을 때 이 그 느낌을 너무 아는데, 목이 붓고 그 아픈데 뻣뻣함이 너무나 아픈 거예요. 바늘로 목을 찌르는 것처럼 무언가 지나갈 때 음식물을 먹을 때마다 너무나 고통스러웠거든요. 그런데 뻣뻣하지가 않더라고요. 느낌 받은 게. 그러나 목을 죄는 듯한 부어있는 듯한 느낌을 전해받았어요. 먹을 때는 잘 몰라요 라고 합니다. 그보단 평상시의 느낌이 오히려 더 잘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물 한 잔 마시기 전에 그 답답함과 묵묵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이 아이는 평상시 지금 계속적으로 느껴지고 있어요. 네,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언니랑 함께 출퇴근하고 있는 거 괜찮니? 혹시 무리가 되진 않은지 걱정이 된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왼쪽 무릎이 약간 신경 쓰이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함께하고 있는 것을 포기하고 싶진 않아요 라고 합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함께 있어주는 것이 정말 마음에 도움이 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왼쪽 무릎은 영부터 십까지라면 영은 아픔이 없음, 십은 매우 고통스러움이라는 숫자로 봤을 때요. 일에서 영에서 일 또는 심하면 이, 일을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라서 신경 쓰, 말 그대로 신경이 살짝 쓰이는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걷고 있지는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는 하는데요. 어쨌든 그런 부분도 느껴져서 전해드렸습니다. 지금은 함께 있어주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언니랑 가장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지금은 무언가 하고 싶은 것이 없습니다. 좀 더 몸이 나아져서 가족들의 걱정을 덜어주고 싶어요. 그런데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자리 걸음 같아요. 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다들 안 좋게 이야기하지만 언니는 봉실이랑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다고 지금까지 잘해온 것처럼 끝까지 힘을 내주길 바란다고요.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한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언니의 기대만큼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언니가 함께하는 동안은 나도 끝까지 힘을 낼 것입니다. 봉실이랑 함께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니까 봉실이의 하루하루가 편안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셔. 언니가 최선을 다하고 언니만 믿어달라고 네, 이 말을 전했습니다.
이미 나는 편안합니다. 모든 순간이 그렇습니다. 좀 더 나은 편안함을 바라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이 순간이 너무 좋습니다. 이후에도 내가 바라는 순간은 바로 오늘의 지금 같은 시간일 거예요. 함께 해준 시간 말이에요. 이미 나는 편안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봉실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어, 함께 하고 있는 것으로 많은 위로를 지금 받고 있어요. 봉실이는. 아픈 것에 대해서는 뭐 크게 음, 마음 쓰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런 것은 아니고요. 그냥 담담한 것 같아요. 좀 나아졌으면 좋겠는데 음, 제자리 걸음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고 있고요. 어쨌든 언니가 함께하는 동안 끝까지 이 아이도 함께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혹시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너무 아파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도 전해주길 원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봉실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